안녕하세요, 팬입니다. 오늘은 레이저에서 출시된 gaming chair 제품 소개할까 하는데요. 이 제품은 좌판 넓이 사십오 점 오 센티미터의 좌판 사이즈가 매우 넓고 허리를 부드럽게 잘 지탱해주고 푹신한 느낌의 부드러운 자석 시트 받침과 형태에 따라 모양이 변하는 플러시 헤드 쿠션이 돋보이는 레이저의 그린 컬러의 포인트가 돋보이는 gaming chair 제품인 레이저 엔키 그린 gaming chair 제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사십오 점 오 센티미터의 좌판이 매우 넓은 사이즈의 제품으로 권장 중량은 백삼십육 킬로그램 미만, 권장 신장은 백육십육 센티미터에서 이백사 센티미터까지 커버가 가능한 gaming chair 제품으로 백십 도 각도로 특별하게 설계된 어깨 parts와 이십일 인치의 넓은 의자 베이스의 조합으로 최적의 무게를 분배 실현해서 장시간 gaming에도 편안함을 유지해주는 제품입니다. 허리 부분 곡선이 부드럽게 잘 지탱해주고 올바른 자세를 앉도록 도와주고 푹신한 느낌의 부드러운 자석 시트 받침과 견고한 지지력의 단단한 등받이가 서로 보완해 주어서 푹신하고 편안한 착석감을 느끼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제품의 중심에는 plush 질감의 원단을 사용해서 더 섬세한 편안함을 선사하고 바깥 가장자리는 부드러운 가죽을 사용해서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마모 걱정 없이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좌석에 편안하게 기댈 수 있으며 최대 백오십이 도의 조절식 recline으로 되어 있어서 원하는 각도로 의자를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 형태에 따라 모양이 변하는 플러시 헤드 쿠션을 채택해서 중요한 부분인 머리와 목을 잘 받쳐주는 특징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포디 armrest를 탑재해서 유저의 책상 높이와 자세에 따라 편안한 각도 조절도 가능한 제품이죠. 그럼 제품의 특징을 간단히 살펴봤으니까 간단한 조립 영상을 보시고 제품의 사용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조립 영상, Let's go!
Gaming chair라는 제품은 유저가 장시간 동안 일정한 자세를 유지하면서 고정된 상태로 앉아서 게임 플레이를 진행하거나 생산적인 활동을 진행할 때 올바른 자세를 통해서 어깨와 팔 또는 허리, 등 부분까지 잘 지탱해주고 편안함을 유지해주는 제품군이기 때문에 가성비 제품은 추천드리지 않는 형태의 제품군으로서 개인적으로 약 사십만 원 이상은 투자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덩치가 크거나 키가 크신 분들에 한해서는 게이밍 의자라는 제품은 허리와 무릎, 다리 통증을 유발하는 등의 작은 크기의 자판과 높낮이가 매우 낮은 형태의 제품군에서는 매우 불편함이 존재하고 장시간 사용 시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등의 예민한 편에 속하는 제품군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에 사무용 체어에 가까운 메쉬 형태의 허리를 잘 받쳐주는 타입의 의자와 게임 플레이에 집중되고 포디 팔걸이의 지원과 높낮이 폭이 크고 매우 폭신한 자판과 등받이에 백팔십 도 기울어진 형태의 gaming chair 종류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단시간 착석 시는 메쉬 형태의 허리와 등을 잘 받쳐두는 형태의 사무용 의자가 시원함에서 오는 쾌적함은 존재하지만 장시간 앉아서 생산적인 활동이나 게임 플레이를 진행할 때 자판 두께가 얇은 편이라서 덩치가 큰 분들에게는 불편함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오늘 소개할 레이저 엔키 gaming chair 제품은 특별히 요추 지지대 기능은 없는 제품이긴 하지만 착석 시 허리 부분의 곡선 형태가 견고한 지지력이 탑재되어서 허리와 엉덩이 라인을 잘 잡아주고 지탱해주는 형태의 제품으로 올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고 허리를 잘 받쳐주는 유형의 gaming chair 제품으로 키가 크거나 덩치가 큰 유저에게도 장시간 사용 시 매우 편안함이 제공되는 gaming chair 제품이었습니다. 이 편안함은 메쉬 형태의 허리를 받쳐주는 것과는 다른 엉덩이 라인과 허리 부분에 중점적으로 잘 받쳐주는 형태로 상당히 편안함이 제공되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자판 넓이가 사십오 점 오 센티미터의 자판이 매우 넓은 사이즈의 제품이기 때문에 자판에서 오는 편안함은 물론이고 중심에는 plush 질감의 원단을 사용해서 더 섬세한 편안함을 제공해주고 내구성도 상당히 우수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gaming chair와는 다른 형태의 plush 헤드 쿠션 또한 목과 허리를 잘 받쳐주는 제품으로 다른 gaming chair는 사용하지 않는 헤드 쿠션도 이 제품에서는 매우 편안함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필수로 사용하게 되는 제품이었습니다. 또 자판의 다리가 떨어지는 이 부분이 곡선 형태의 구조이기 때문에 매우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또 높낮이와 포디 형태의 유저의 기호에 맞게끔 설정이 가능한 유연한 팔걸이 또한 상당히 편함을 제공해주는 제품이었습니다. 저도 의자에 장시간 앉아서 업무를 진행하거나 게임 플레이를 즐기는 유저로서 기존 mesh형 사무용 의자와 피씨방 형태의 중역 의자, 기타 gaming chair에서 제가 사용하는 부분 중 각 부분마다 부족하다고 생각되었던 부분을 곡선 형태의 좌판 구조와 엉덩이와 허리 부분을 딱 잡아주는 형태의 등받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좌판의 크기와 쿠션도에서 정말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제품으로 오랜만에 메인 gaming chair를 바꾸게 되는 계기가 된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의 그린 컬러의 포인트에서 감성까지 우수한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좌판의 넓이가 사십오 점 오 센티미터의 좌판 사이즈가 매우 넓고 허리 부분의 곡선과 허리를 부드럽게 잘 지탱해주는 푹신한 느낌의 부드러운 자석 시트 받침과 형태에 따라 변하는 플러시 헤드 쿠션이 돋보이는 gaming chair 제품을 찾으신다면 오늘 소개한 레이저 엔키 그린 gaming chair 제품은 어떨까요? 물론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